지금 얘도 어, 보시면 얘랑 얘랑 결과를 좀 봐봐. 이렇게 괄호 넣기일 때는 에이오피 삼각형이랑 요 오른쪽 삼각형이죠. 위에 있는 거. 그 다음에 비오피랑 요거랑 지금 합동이라는 거야. 근데 합동의 조건을 내가 정확하게 그 찝어줘야 된다 했잖아. 일단 구십 도 얘기해줬으니까 R 조건은 된 거 맞죠? 그 다음 얘 구십 도에 지금 어디? 오피가 공통이지? 물론 구십 도도 공통 맞아. 근데 여기서 한 얘기를 굳이 또 할 필요는 없잖아. 그치? 그리고 이 얘기가 만약에 구십 도라고 하면 안 된 이유가 뭐냐면 얘가 무슨 조건? 이게 R 조건. 그치? 그 다음에 에이오피, 에이오피면 요 각이랑 요 각이니까 이게 각 조건이니까 A 조건이지. 뭐가 아니라 S가 아니라. 그치? 그 다음에 어, 알에이밖에 없잖아. H가 없잖아. 그럼 이게 H여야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구십 도랑 빗변이 같다라는 것도 공통이라는 거 어디? 오피라고 써줘야 돼. 됐나요? 어, 그래서 알에이치에이. 그래서 얘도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고 돼야 되더라. 정확히 알았나요? 어, 조금이라도 미심찍은 거 있으면 지금 물어봐. 괜찮아? 응, 오케이. 이것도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중학교는 우리가 여기서 배웠던 것만 다 공부하면 다 나와. 어, 근데 거기서